하나님 말씀 고린도후서 칠 장 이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이 절에서 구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합니다. 시작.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우리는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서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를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너희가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고자 함이라. 나는 너희를 향하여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그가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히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함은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 줄을 앎이라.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위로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지난 시간 바울이 고린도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을 보시면 거기에서 고린도 교인들을 향하여서 자신을 향해 관용의 마음을 가지라고, 그럼으로써 화해와 일치를 호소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서 또 이 절에 보시면은 또다시 화해와 일치를 호소하고 있음을 보게 되죠. 이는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과의 관계 개선을 얼마나 간절히 원하고 있는지, 또 그들의 영혼에 얼마나 관심을 가졌는지를 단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바울에게는 고린도 교인들에게 마치 애걸을 하듯이 자신을 영접하라고 이렇게 호소할 하등의 이유가 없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그들이 그릇된 길로 가는 것은 바울의 책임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바울은 그들의 그 영혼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자신과 자신이 전한 이 복음을 배척하지 말고 영접하기를 간절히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 바울은 우선 고린도 교인들을 향하여 마음으로 자신을 영접할 것을 호소하고 있죠. 그리고 자신은 아무에게도, 고린도 교인들 아무에게도 어떤 형태의 악도 행하지 않았음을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내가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않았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았고 아무에게도 속여서 빼앗은 일이 없다라고 하면서 어떤 형태의 악도 행하지 않았음을 상기시키고 있어요. 아울러서 삼 절에서는 바울은 자신이 이 말을 하는 것이 그들을 책망할 의도를 가지고 지금 그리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를 정죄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는 거죠. 뭐냐면은 너희가 우리 마음에 있어서 함께 죽고 함께 살고자 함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희는 나와 운명 공동체라는 거죠. 공동의 운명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지금 이 이야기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사 절에서는 이제 자신의 신뢰와 긍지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친다 하면서 고린도 교인들로 하여금 지금 자신을 새롭게 인식해 주기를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내용 관찰 문제 일 번입니다. 바울 일행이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 그들의 형편은 어떠했습니까? 자, 오 절을 보시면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아, 당시 바울은 아, 소위 눈물의 편지라고 불리우는 자신의 편지를 가지고 고린도를 방문한 디도와 만나지를 못한 까닭에 지금 아, 이제 복음의 문이 지금 막 열린 그 드로아라는 지역을 포기하고 마게도냐로 지금 황급히 달려왔어요. 아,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지금 마게도냐로 달려왔지만 마게도냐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답답했던 마음을 풀어준 어떤 시원한 대답이 아니었어요. 도리어 육체의 아픔과 그리고 외부적으로는 복음을 적대하는 이 적대자들의 비난과 박해, 그리고 개인, 개인적으로는 내적인 갈등, 이게 지금 마게도냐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상황에 대해서 바울의 솔직한 심정이 오 절에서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라는 표현에서 찾을 수가 있어요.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그러니까 이리 봐도 환난이고 저리 봐도 환난이라는 거예요. 보이는 것이 다 죄다 환난이고 고통인데 어찌 그의 마음이 편할 날이 있었겠어요.
뾰족한 수도 없이 그냥 환난 속에 갇혀있는 바울이 지금 심한 내적 갈등에 시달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가 할 수 있었던 것은 그저 간절한 기도밖에 없었겠죠. 당장 눈앞에 지금 한 문제도 해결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마치 하나님께서 침묵하신다라는 그런 느낌 속에서 많은 내적 고통을 지금 바울은 겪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내용 관찰 문제 이 번입니다. 그때 그들은 디도로부터 어떤 소식을 듣습니까? 아, 칠 절에 보시면은 디도가 와서 이제 디도가 고린도 교인들로부터 위로를 받았고 또 그들로부터 좋은 소식을 가져왔다는 바로 그 사실로 인하여서 굉장히 더욱 기뻐했다, 기뻐함을 보게 됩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지금 고인, 고린도 교인들의 그 바울에 대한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히 있는 것을 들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 디도로부터 고린도 교인들의 이 바울을 향한 사모함, 애통함, 자신을 향한 그 열심을 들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디도가 고린도 성도들에게 우리가 이제 이 눈물의 편지라는 이 편지는 우리가 볼 수는 없지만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이 디도를 통해서 전해진 이 눈물의 편지로 인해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어떤 반응이 일어났던 거예요. 자, 여기서 사모함이라는 말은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을 다시 보고 싶어하는 열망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과 바울 사이에 놓여있던 이 불신의 관계가 신뢰의 관계로 회복되기를 강력하게 지금 고린도 교인들도 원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또 애통함이라는 단어 속에서 그들 가운데 침투하고 있는 그 거짓 사도들을 자신들이 방치하고 자신들이 또 부안위동했던 것에 대한 참회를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또 나를 위하여 열심히 있는 것, 이것은 자신들을 위해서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고 헌신했던 이 참된 사도 바울에게 이제는 더 이상 실망과 슬픔을 주지 않으려는 의도 속에서 비롯된 어떤 구체적인 마음의 다짐, 회개, 이런 결과를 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디도로부터 듣게 되고서는 이 바울의 마음이 어떻다고요? 굉장히 기쁨을 얻게 되었다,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연구와 묵상 문제 삼 번입니다. 왜 바울은 사람들로부터 받은 위로를 하나님의 위로로 고백하고 있습니까? 이 일을 통해 바울이 경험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자, 고난 속에 있었던 바울에게 이 절망의 순간에 디도로가 돌아왔고, 어, 디도로부터 고린도 교인들의 이 변화된 소식으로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을 위로하셨어요.
그러면서 바울이 지금 경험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 육 절에 얘기하고 있습니까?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바울이 이 일을 통해서 경험한 하나님은 그런 거예요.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자, 고린도 교인들로 하여금 지금 자신의 잘못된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바로 설 수 있게 한 직접적인 계기가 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디도가 그들을 방문해서 전달해준 바울의 편지였습니다. 교회 설립자인 바울이 이 고린도 교인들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디도를 보낸 노력, 또 진심 어린 마음으로 쓴 편지, 이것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은 고린도 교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좀 더 바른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런 자신의 노력과 수고로 이루어진 이 고린도 교인들의 변화를 주도한 장본인이 지금 누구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까? 본절에 나타난 지금 고린도 교인들이 이렇게 변화된 변화가 하나님께서 주신 위로의 내용이었다라고 생각하면, 생각한다면 지금 이 일을 가능하게 한 분이 누구라고 지금 바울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이런 변화를 일으켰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편지를 보냈기 때문에 지금 고린도 교인들이 변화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고린도 교인들을 변화시킴으로 말미암아 자신에게 위로를 주셨다. 지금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볼 때 그렇잖아요. 자, 바울이 기도했고 계획했고 또 권면하기 위해서 디도도 보냈고 또 바울이 직접 편지도 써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바른 신앙의 모습으로 가르쳤어요. 그래서 결국 고린도 교인들이 회개한 건데 어찌 이 그들의 이 고린도 교인들의 회개가 하나님께서 주신 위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아, 나의 가르침을 들었기 때문에 잘했다. 너희들 참 잘했다. 야, 내 마음을 알아주니까 참 감사하다. 여러분, 이렇게 말해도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런데 고린도 교인들의 회개를 고린도 교인들과 바울만의 관계에서만 나타난 어떤 일, 그런 일로만 일어난 일로 보는 게 아니라 그에 따른 감사와 칭찬, 격려, 그냥 이것으로 그냥 매듭 짓고 끝내도 별 문제가 없어 보여요. 그렇지 않습니까? 야, 정말 내가 쓴 편지를 잘 받아서 너희들이 이렇게 변화되었다라니까 너무너무 감사하다.
그러나 우리가 봐야 할 내용이 뭐냐는 거예요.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일어나는 그 어떤 일도 우리가 빼놓지 말고 중요하게 생각할 게 뭐예요? 하나님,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일어나는 모든 일의 성패가 누구에게 달려있다라는 겁니까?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아, 그래도 자신의 충고가 자신의 노력으로 야, 저 사람이 저렇게 변화가 되었어. 그러면서 자신이 잘해서 그렇게 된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권면으로 다른 사람의 그 신앙이 온전케 됨을 보면은 겉으로는 티는 안 내지만 속으로는 우쭐하게 되어 있어요. 야, 내가 이 말을 했더니 저 사람이 저렇게 변화가 됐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 않으면 인간의 노력이라는 것은 헛된 것이라는 사실을 그 우리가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신을 통하지 않고서는 그렇게 온전케 될 수 없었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 생각이 바로 교만이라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리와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권면으로 누군가가 바로 섰다. 그럼 그건 누가 하신 일이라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거죠. 우리는 다만 그 일에 대한 뭐예요? 조력이에요, 조력. 그러니까 그 일 때문에 자신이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되는 거고, 바로 선자도 하나님께 감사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성경적인 생각이고 우리가 인식하고 취해야 할 마땅한 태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람들로부터 받은 위로를 바로 하나님의 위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느낀 점 사 번입니다. 바울 같은 대사도도 낙심하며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다는 그 사실에 나는 무엇을 느낍니까? 성도가 선한 싸움 중에 환난을 겪고 두려움에 휩싸일 때 붙들어야 하는 것은 결국 무엇입니까? 여러분, 참 우리가 작은 일에도 낙심하고 우리가 때로 두려움에 빠지는 모습을 우리 자신의 모습에서 바라보잖아요. 그러면 참 우리의 연약함 속에 우리가 때로 절망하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 바울 같은 신앙의 거장도요, 바로 이렇게 사역 중에 낙심하고 두려움을 느꼈다라는 것. 여러분, 이 사실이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오십니까? 위로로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참 거기서 더 나아가서 고통 중에 있었는데 다시 하나님의 위로를 통해서 참으로 기쁨을 회복하는 이 바울의 모습, 이걸 보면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하나 또 붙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고난이 여러분 없을 수 있나요? 갈등이 없을 수 있나요? 여러분, 우리 그걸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고난이나 갈등이 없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인생에 찾아오는 그 고난과 갈등을 잘 극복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되는 거죠. 고난과 갈등이라는 것은 죄악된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에게 있어서 필연적으로 찾아올, 찾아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만 우리는 믿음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러한 고난과 갈등들을 넉넉히 극복할 수 있는 것이죠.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은 결코 그의 종들을 상심한 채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위로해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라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에게로부터 위로를 구할 때 하나님은 때로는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때로는 생각지도 않았던 먼 사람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은 낙심하고 있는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 그분이 바로 내가 믿고 내가 신뢰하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여러분들이 낙심하고 두려움에 빠질 때 오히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믿음으로 그분께 부르짖고 그분 앞에 내 마음을 쏟아넣는 그런 자리에 우리 모두가 있기를 바랍니다. 결단과 적용 오 번입니다. 사람들과의 만남, 그들이 위로 속에서 나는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께 위로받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까? 또한 주위에 낙심한 지체들이 있다면 어떻게 그들을 위로해야 하겠습니까? 자, 우리는 환난이라는 것은 결국 연단을 위한 하나님의 시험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연단을 위한 하나님의 시험이에요. 그러니까 환난과 고난과 고통, 그것은 우리의 훈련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도구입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절망과 낙담, 이것을 지속적으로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걸 허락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격려하십니다. 마침내 그 절망의 상황에서 건져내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절망케 만드는 어떤 상황이나 환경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그 능력과 사랑보다도 보호하심보다도 크지 않다라는 사실을 우리들이 힘주어서 참으로 그들에게 말하고 고통당하는 낙심한 지체들에게 이야기함으로써 그들을 또한 위로하시고 그 고통과 낭망 중에 있는 그들의 마음을 새롭게 회복되도록, 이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은 결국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절대 주권의 이야기를 그들에게 이야기함으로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는 복된 자리에 또한 우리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 당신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찬양합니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요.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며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의 역사를 놓고 또 코로나로부터 하나님 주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우리의 모임을 하나님 선하게 이끌어 달라고 주여 우리 세 번 부르짖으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